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또 말씀 앞에 서게 하시고 말씀으로 하루를 출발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와 동행하시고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 빌립보 삼 장 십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clears throat> 네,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부르심의 상을 바라고 달려가는 성도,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이제 매일 아침 빌립보서를 우리가 읽고 있죠. 어제 아침에 이어서 오늘 아침에도 그 이단에 대한 경계와 그리고 바울 자신의 신앙에 대하여 피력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십 절에서부터 우리가 십육 절은 부르심의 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바울. 바울은 이제 고린도에 오래 있어서요. 거기가 그 올림픽에 발원지 아닙니까? 그리스의 고린도. 지금도 거기에 가면 고대 그 올림픽 경기장이 있어요. 거기서 바울은 그 고대 시대에 열렸던 그 올림픽을 봤죠. 그때 올림픽은 지금처럼 뭐 축구라든지 농구라든지 배구라든지 구기 종목은 없었고, 다만 육상, 백미라든지 원반 던지기라든지 표창 던지기 혹은 또 마라톤 이런 거가 있었죠. 거기서 그 최종 상 받는 선수를 보면서 신앙생활도 이렇게 상을 받도록 달려가야 된다라고 비유하고 있죠. 자, 어, 그럼 십육 절까지 좀 차례차례 봅니다. 그리스도와 그의 부활과 부활의 권능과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예, 바울은 이제 다메섹에서 예수님 만났죠. 그리고 그가 예수님 만난 이후에 복음 증거자가 되는데, 복음 증거의 핵심 신학 사상은 딱 두 가지예요. 첫째는 십자가, 십자가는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삼 일 만에 부활, 부활은 다시 생명을 얻는 걸 말하죠. 우리도 우리 육이 죽으면 주님 오시는 날 부활하는 궁극적 부활을 믿고, 또 현재적으로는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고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우리의 죽은 영이 부활하는 영적 부활을 체험하게 됩니다. 바울은 바로 이 영적 부활과 함께 궁극적으로 영원히 부활할 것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십자가와 부활을, 오른손의 십자가를 왼손의 부활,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죠. 전하며 살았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부활은 죽음을 전제로 합니다. 죽지 않은 부활은 있을 수가 없죠. 죽어야 죽어야 부활을 합니다. 이것은 뭐 육체적인 죽음도 의지하지만 내 속에 있는 죄, 고집, 아집, 그리고 시기, 질투, 교만 같은 죄가 죽어야 내 속에 영이 다시 부활한다는 깊은 의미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 부활에 이르려 하노라. 이건 뭐냐? 매일 자기의 육을 죽여야 영이 살아나는 것입니다. 이항대립이라고 하는 개념을 여러분 저는 지난번 들어서 알고 계시죠? 육과 영, 땅과 하늘, 그리고 선과 악, 어, 죄와 의, 그리고 하나님과 사탄. 근데 우리 육체에도요, 죄의 세력이 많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불의한 것들, 시기, 질투, 교만, 악함, 당 짓는 거, 수근수근하는 거, 뭐 여러 가지 또 살인, 음행, 그리고 폭력, 뭐 이런 것들 다 육체가 가지고는 죄죠. 이게 죽어야 내 속에서 의가 살아나요. 내 속에 이 더러운 것들이 사라져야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거죠. 그걸 부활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물병을 가정합시다. 물이 줄어들면 공기가 가득 차고, 또 물이 많이 들어오면 공기는 떠나가죠. 그런 원리예요. 악이 가득 차면 선은 떠나가고, 선이 가득 차면 악은 물러가겠죠. 죄가 가득 차면 의는 사라지고 의가 가득 차면 죄는 사라지겠죠. 그런 원리입니다. 그래서 내 육체의 죄성이 날마다 죽어야 내 속에 있는 영성은 날마다 살아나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부활은 바울의 바로 그런 뜻을 염두에 두고 한 말입니다. 삼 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느라. 예, 구원은 이미 사실 얻었는데 그 구원이 완전하지 않아요. 그래서 완전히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예수님이 오실 때, 그리고 우리가 성령과 능력 안에 충만할 때 우리 속에 구원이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어느 신학자는 이미와 아직이라는 아주 유명한 개념을 썼습니다. 구원은 이미 얻었지만 아직 아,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이것을 어린 아기에 비유할 수 있어요. 엄마에게서 갓 태어난, 뭐 갓난 애기야 뭐 알겠어요? 피덩이죠. 부모의 도움이 없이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잖아요. 태어난 나서 생명체예요. 사람이에요. 근데 아직 지적, 명철, 또 에, 지혜 자라지 않았어요. 그리고 육체적 발육이 다 안 됐어요. 키도 안 자라고 눈, 코, 귀, 입이 다 안 자라고 오장육부 사지백체 관절이 자라지 않았고요. 그리고 그 인간의 아이큐와 지능도 자라지 않고 심성도 자라지 않았어요. 적어도 열 살, 스무 살, 스무 살이 돼야 성년이라고 그러죠. <clears throat> 생물학적으로도 이십 세가 돼야 다 성장하고 지적으로도 이십 세쯤 돼야 어느 정도 성장을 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 믿고 교회 나와서 세례를 받았다고 하더라도 그게 온전한 그리스도는 아니죠. 상당한 시간이 걸리죠. 성장해야죠. 그래서 그리스도로 꽉 채워질 때 온전한 구원의 백성이 된다. 그래서 바울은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누구처럼? 마라톤 선수처럼. 자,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아직은, 내가, 여기 아직이라는 말은 사실 겸손이에요. 왜냐하면 훌륭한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이 지금 빌립보서를 쓸 때는 그가 벌써 복음 전도를 한 거의 삼십여 년 세월을 보냈잖아요. 삼십 대 예수 만나서 육십 살쯤 돼서 지금 빌립보서를 썼는데, 아, 그, 그 기간에 그가 얼마나 많은 서신을 썼고 얼마나 많은 교회를 세웠고 얼마나 많은 전도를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아직도, 아직도 자기는 부족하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지. 우리도 겸손해야 돼요. 그래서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뒤에 있는 것은 아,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히브리 백성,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베냐민 지파입니다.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할례를 받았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입니다. 그러니까 할례 받은 그는요, 흠잡을 데가 없어요.
그런데 다 버렸다. 다 버렸다. 그리고 앞에 있는 푯대, 푯대는 예수 그리스도, 궁극적으로 영원한 천국이죠. 거기를 바라보면서 자기는 간다. 예, 마치 올림픽, 올림픽의 육상이나 어, 이 마라톤 선수가 그 어, 상을 바라보면서 월계관을 바라보면서 뛰어가듯이 자기는 뛰어간다. 전력한다 이거죠. 그러므로 누구든지 온전히 이루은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에게 나타내시리라. 예, 다른 생각 갖지 말아라 이거. 다른 생각 갖지 말아라. 온전히 예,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과녁을 향하여 활을 쏘는 선수와 같이 그렇게 전력 질주해라. 자, 그 다음 십육 절. 어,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지금 어, 어디까지 왔던지, 예를 듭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잖아요. 마라톤 풀코스가 지금 이십 킬로미터를 왔던지 삼십 킬로미터를 왔던지 끝까지 사십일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려가라. 중간에 포기하면 아니 온 것만 못하다. 끝까지 가라 이 말이죠. 그래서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신앙을 강하게 독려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십칠 절에서부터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에 대하여 하늘나라 시민권에 대해서 바울이 한번 설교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 너희는 나를 본받아라. 예, 이 바울이 그리스도를 본받은 것처럼 나를 본받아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녀는 부모를 본받아야 되고요. 학생은 좋은 선생님을 본받아야 되겠죠. 맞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예수님을 본받는 게 가장 맞아요. 물론 교회에서 목사님도 본받고 뭐 장로님도 본받고 믿음 좋은 분들을 본받는 것도 좋지만, 그러나 인간에게는 다 부족함이 있어요. 결함이 있어요. 연약함이 있어요. 완전하지 않아요. 참 완전한 분은 누구죠? 하나님이시죠. 아, 그러므로 우리는 오로지 우리 주님의 온전하신 모습을 본받으며 가는 성도가 돼야 됩니다. 그를 본받는 비결은 하나님 말씀에 충실한 거죠. 십팔 절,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이 빌립보 교회에 대한 바울의 애정이 얼마나 큰가, 눈물을 흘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지금 글을 쓰고 있어요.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원수로 행한다. 여기 원수로 행한다. 여러 사람들이 누구지요? 어제 아침 말씀에 할례당. 유대교에서 슬며시 교회 안에 들어와서 신앙을 변질시키는, 신앙의 본질을 흐리는 자들, 아, 그 빌립보 교회 성도들 순수한 신앙을 망가뜨리는 자들, 이단이죠.
그 자들은 십자가를 원수로 여긴다. 오늘로 말하면 이단이죠. 이단, 경계할 대상입니다. 그들의 마침은 뭐예요? 멸망. 그들은 이단입니다. 이단의 마침은 멸망이에요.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이단에 가면 구원 못 받습니다. 천국 못 갑니다. 부활 체험 못 합니다. 성령 체험 못 합니다. 여러분, 이단에서 성령 세례 받는 거 봤어요? 이단에 방언하는 거 봤어요? 이단자들에게 예언이 임하는 거 봤어요? 없습니다. 절대로 성령이 역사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영이 그들에게 임하. 왜? 그들 자체가 거짓의 영이에요. 거짓의 영이 지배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 기성교회, 우리 정상적인 교회에서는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 가르치는 은사, 평소 은사, 영들 분별, 방언, 예언, 통변 이런 거 안 일어납니다. 왜 그렇죠? 이단이니까. 이단이니까. 자, 그들의 신은 배요. 자기들 배를 채우는 거예요. 배를, 교주의 배를 채우는 거예요. 지난번 신천지 보셨죠? 그 교주가 궁전 같은 데 살잖아요. 교인들을, 교인들 헌금하고 다 탈취해가지고 궁전 같은 데 살잖아요. 왜? 자기 배를 채우는 거야. 배를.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이 있고 땅 위를, 그들은 오전히 이 땅에서 교주 노릇하면서 많은 사람을 시녀처럼 거느리면서 자기 권력, 자기 권세 유지하면서 아주 호화롭게 살다가 가는 게 그들의 목적이지, 성도와 양들을 구원을 하여 영생을 얻게 하는데 목적이 없습니다. 따라가면 안 돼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우리 예수 믿는 자들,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 시민권 하늘에 있다. 예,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거나 유럽의 뭐 영국이라든지 독일이라든지 이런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고 한국 국적도 가지고 있으면 편리하죠. 이중 국적. 예, 또 아무나 얻는 것도 아니죠. 만약에 이 땅에 어려운 일이 있으면 그 나라로 가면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두 개의 시민권이 있어요. 대한민국의 시민권과 영원한 천국의 시민권. 그러므로 우리는 언젠가 내 영원한 집으로 간다. 얼마나 소망이에요? 아, 얼마나 행복해요. 그러므로 거기로부터 구원자 곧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기다린다. 그분이 나를 맞으러 온다 이거지. 그분이 나를 맞으러 온다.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설명할게요. 한국의 미국인인 제가 한 이십만 명 와 있는 걸로 알아요. 미국 사람들, 군인들과 그 가족들과 우리나라와 있는 여러 기업, 어떤 공관원. 예, 그런데 이 땅에서 전쟁이 났다고 합시다. 북한이 쳐내려왔어요. 예를 들어서 아, 지금 서울이 위기에 처했어요. 어떻게 하죠? 예, 미국에서 특별기를 태워서 특별기를 보냅니다. 어디로? 한국으로. 자기 자국민 다 데려갑니다. 데려갑니다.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데려가신 날이 있다. 그날을 우리는 기다리는 거죠. 아, 지난번 이거 중국이나 이쪽에서 코로나 많이 났을 때 우리나라 비행기 가서 태워왔잖아요. 자국민 철수시켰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서 영원한 곳으로 철수시키는 분이에요. 소망이죠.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게 같이 변화시키리라. 이 바울은 휴거신앙이 있었죠. 그래서 지금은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그 다메섹에서 만났던 예수님 모습처럼 우리의 모습도 그렇게 변할 것이다. 세 제자가 다볼산에서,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 예수님 변형된 모습으로 나타난 걸 봤던 그 모습으로 우리를 데리러 오실 것이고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변화할 것이다 믿고 있었죠. 우리도 그거 믿죠? 예, 그래, 기다려야 돼요. 결론입니다. 교훈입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돼요. 두 번째는 구원은 이미 얻었지만 아직 완성된 건 아니니까 끊임없이 구원을 위하여 달려가야 됩니다. 육상선수와 같이 목표를 향하여 힘차게 달려가야 됩니다. 이단은 항상 조심하고 삼가야 됩니다. 그리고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 주님이 언젠가 나를 데리러 온다. 기억하시고 오늘도 또 믿음으로 하루를 성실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마음에 담고 성실하게 하루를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